안녕하세요. 장양광의 리액션 일본어. 야! 잠깐만. 이거 없으면 못하겠다. <laughs> 저는 이 かぶり心地が悪い 모자를 좋아해요. 好きです。この帽子ね。かぶり心地が悪い帽子が好きです。かぶり心地が 뭐였더라? 그러면 전에 제가 가르쳤던 그 心地が悪い 불편하다를, 그렇죠? 그거를 다시 보세요. 그러면 아실 겁니다. かぶる 있죠? かぶる 이것도 ます로 만들어요. 먼저 かぶるかぶります. 그리고 ます 버리고 心地が悪い. 그러면 かぶり心地が悪い 이렇게 완성돼요. かぶり心地が悪い帽子 모자 帽子かぶり心地が悪い帽子. 사실 저번에는 중간중간에 동사가 나왔죠. 그러니까 동사를 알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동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좀 복잡해요. 복잡해요. 좀 이게 변환시키는 게 룰이 좀 약간 몇 가지 있거든요. 쉬운 거부터 할까요? 어려운 거부터 할까요? 역시 쉬운 거부터 하는 게 낫겠죠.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면은 공부도 잘 안 나가요. 그러니까 쉬운 거부터 갑시다. 동사는 변함에 대해서 세 가지 분류가 돼요. 세 분류. 1, 2, 3 이렇게 할게요. 3부터 갈게요. 3. 왜냐하면 3이 제일 쉬워요. 단어가, 언어가, 어휘가 두 개밖에 없어. 뭐냐면 する, 하다, 来る, 오다. 이거 두 가지밖에 없어요. する,来る. <laughs> 이렇게 する 하면 안 돼요. 왜요? 그 액센트가 앞에 있냐 뒤에 있느냐에 그 뜻이 달라져요. する 하면은 하다요. する, る가 올라가면 하다. 그리고 する, す의 액센트가 들어가면은 훔쳐간다는 뜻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달라지니까 조심하세요. 하다, する, 오다, 来る 두 가지. 사실은 변환 진짜 어려워요. 이게 규칙적으로 규칙이가 없는 거예요. 그 지금까지 이거 이를 빼고 뭐 かったら 붙이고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있었잖아요. かわいい부터 시작하죠. かわいい,かわいい. 과거형 갈까요? 과거형. 과거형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쉬워요. 오늘 이것 많이 활용할게요. 여기 かわいい가 있잖아요. い가 두 가지 있었죠. 헷갈리긴 한데 마지막 い만 먼저 쓰레기통에 버리세요. 그러면 かわいい 이거 세 글자만 있죠. かわいい. かわいい에 여기서 과거형 하면은 かった. かった를 붙이면 그냥 과거가 돼요. かわいかった. 그죠? かわいかった. 현재형 かわいい. 과거형 かわいかった예요. 동사는 이게 안 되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일단 する 갈까요? する, ない형, しない, す가 し로 바뀌어요. する, しない, ない형, しない. 그리고 과거형, する 과거형은 した예요. する,しない, した 마지막 과거 부정형. 과거 부정형 만들 때는 항상 ない형 い를 かった로 하면 돼요. 그렇죠? しない니까 い를 버리고 かった 꺼내고 しなかった 이렇게 나와요. です랑 ます가 있잖아요. です,ます. 일본어 공부하면은 ですます형 이렇게 많이 들으실 거예요. ですます형, です는 이 형용사, 나 형용사, 명사에서 쓰는 거. ます는 동사에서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します죠. します, しない, した, しなかった 이렇게 나왔죠. 근데 이게 ます형이 어려운 거예요. ます형. 동사는 ます형이 어려운 거예요. します,しません,しました,しませんでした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거 규칙이 이걸 빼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거 없어서 이 する랑 来る는 불규칙, 그죠? 불규칙 동사라고 해요. 왜냐하면 す가 し로 변했잖아요. す가 し로 된다는 자체가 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뒷부분만 이게 바꾸면 되는데 앞부분 바뀌어야 된다. 바뀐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する,しない. 来る도 마찬가지예요. 来る, ない형, 来ない. 그리고 다형, 막 과거형, 来た. 그리고 과거 부정형이면 또 来る,来ない였잖아요. く가 こ로 바뀌었죠. 그리고 来ない에 い를 놓고 かった를 탁. 그러면 어떻게 돼요? 来なかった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앞부분만 보세요. く였고 こ가 됐고 또 来た니까 き가 됐고 또 마지막에 来ない 이를 かった로 하니까 来なかった. 여기가 굉장히 뭔가 이상하잖아요. く가 됐고 き가 됐고 こ도 나오고. 불규칙이라는 건 진짜 외우기 힘들지만 어휘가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외워야 돼요, 이거는. する가 굉장히 쓸 리가 많아요. 왜? 한자어 플러스 する란 단어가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좋아하는 공부하다. 그죠? 공부가 일본어에는 勉強라고 해요. 勉強する. 이거 する잖아요. 그러니까 勉強する勉強します 하면은 공부합니다. 이렇게 되고 공부했다. 그죠? 공부했다 하면은 勉強した. 그렇게 나와요. 그리고 공부하지 않았다. 공부하지 않았다 하면은 勉強しなかった. 이렇게 돼요. 어렵지는 않죠? 그러니까 勉強しました.勉強しませんでした.するしないしたしなかった.来る来ない来た来なかった. 이거 기본적으로 스타일 스탄스고. しますしませんしましたしませんでした。来ます来ません来ました来ませんでした。 나중에 문법을 할 거면은 문법에서는 사정형, 뭐 그러니까 다형, 뭐 태형 이렇게 많이 쓸 거예요. 그럴 때는 마스형 많이 안 써요. 그러니까 어쨌든 다 외워야 돼요. <laughs> 외우셔야 되는데 지금 말 편하는 거 어느 쪽인지 일단 연습을 해보시고 ます가 편하다 하면은 ます 해요. ます 하면은 존중한 표현이라 상대한테 뭐 나쁜 인상을 주는 일이 없고 대신 그 した, 뭐 しなかった 하면 반말이니까 상대가 윗사람이면 약간 싫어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ですます형부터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어차피 다 외워야 된다. 일단 이게 제일 쉬운 거 する랑 来る 했어요. 지금 제가 설명하면서도 굉장히 헷갈려요. 두 번째는 마지막 동사 る로 끝난 동사에 주목을 할게요. る로 끝나는 거. 그러니까 지난번에 제가 着る 했죠. 着る. 그리고 いる도 했죠.